안녕하세요. 이번에 전북현대로 이적하게 된 김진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우선 대한민국 최고의 클럽으로 이적하게 된 거에 대해서 정말 기쁘고 또 설레고 또 한편으로는 책임감이 좀 많이 드는 심정입니다. 어, 제가 중학교 때부터 부산에만 있다가 이제 처음으로 다른 도시에서 운동을 하게 되었는데 어, 솔직히 좀 적응하는 데 있어서 걱정도 좀 되고 또 때로는 설레기도 하고 좀 새로운 축구 인생이 좀 시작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계속 전북현대의 경기를 좀 관심 있게 챙겨봤고 또 좀 안 좋은 성적으로 지금 현재 순위에 있어가지고 좀 저 또한 많이 안타깝고 좀 이, 좀 안 좋은 시기에 이적을 하게 됐지만 뭐 언제 들어갈지 모르기 때문에 준비 잘해서 꼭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루빨리 적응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오기 전에 몇몇 선수하고 연락을 따로 나누기도 했고 올림픽 팀에서 많이 발을 맞춰왔기 때문에 경기장 안에서 호흡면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뭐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실 테지만 뭐 제가 지금 부상에서 돌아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또 초반에 좋은 모습을 보일 수도 있고 뭐 팬들이 기대하는 만큼 안 좋은 모습을 보일 수도 있는데 조금만 시간을 가지고 기다려주시면 빨리 적응해서 어, 충분히 기대하는 모습 이상으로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부산 아이파크 팬분들께는 꼭 부산이 잘 됐으면 좋겠고 저도 그렇고 어, 항상 부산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빨리 적응해서 잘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